이 강좌에서는 세계를 놀라게 한 고려불화를 보십니다. 고려불화의 진면목은 무엇인가? 해외에서는 굉장히 유명세를 타고 있는 고려불화들 한번 들어보셨죠? 그런데요, 사실 이 고려불화는 우리나라 작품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 진가, 그 진면목을 잘 알지 못합니다. 그 이유는 이 작품의 대부분이 해외에 유출되어서 소장되어 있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제가 직접 발품을 팔아서 해외에 나가서 10년 동안 조사해 온 고려불화의 디테일을 소개해 드립니다. 고려불화의 진면목은 그 디테일, 그 세부 묘사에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세부 디테일을 보지 않는 한 고려불화를 봤다고 할 수가 없겠지요. 그래서 이번 강의 시간에는요, 고려불화의 진면목을 확실하게 전달해 드리고자 그 디테일을, 그 화려하고 아름다운 기상천외한 정말 놀라 자빠질 만한 그런 디테일을 원 없이 보여드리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합니다. 네, 19번째 붓다 빅 퀘스천에서 만나보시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평생 한번 볼까 말까 한 고려불화 강의 놓치지 마십시오. 예, 감사합니다.